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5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먼저 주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으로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시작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교회가 세워진 근거와 하나됨의 유일한 기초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을 밝힘으로 교회의 분쟁에 대한 어리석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가 자랑하며 드러내야 할 것이 바로 무언지를 하나님의 그 관점, 성경의 말씀에 근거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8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바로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속죄 제물이 되게 하시고 그의 부활하심으로 인해 새 생명을 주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17절에 나타난 말의 지혜와 대조되고 있습니다. 말의 지혜라는 것은 당시 헬라 문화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언어의 논리성과 또한 철학적 논증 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말의 지혜와 십자가의 도를 대조시켜 고린도 교회의 분열이 부당하며 또한 불의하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의 지혜, 곧 언어의 논리성과 철학적인 그 논증 등에 대해서 지나치게 치우쳐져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침으로 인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바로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18절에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는 것이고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곧 십자가의 도의 그 이중성을 이야기함으로 세상 지혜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십자가의 도의 과연 이중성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결여된 영적 분별력으로 인해 미련한 것으로 취급되어지는 반면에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믿는 우리들, 성도들에게는 구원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는 그것을 대하는 자의 태도에 따라서 그 성격을 달리하는 이중적인 성격을 갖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믿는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의 도가 인간을 구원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겠지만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왜 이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22절에서 24절까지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이라는 두 민족의 특성과 또 관련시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 민족은요, 출애굽 시대부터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당시까지 끊임없이 이적과 기사의 역사 속에서 살아왔기에 그들의 종교 역시 표적을 통해 성립되고 확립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참 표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들은 많은 사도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기를 거부하였다라는 것. 그리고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자기를 이 민족의 억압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러한 유대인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하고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요, 꺼리끼는 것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23절에 나타난 꺼리끼다는 것은 원어적으로 의미를 보면 덫이나 함정을 뜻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대속적 십자가의 그 죽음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실족케 하는 덫이나 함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요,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 예수는 저주와 수치의 상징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범죄자에 지나지 않는 존재로 인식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이 고대하던 메시아로 여기기 어려웠다라는 것. 반면에 헬라인들은요, 당시 철학적인 지혜 속에서 모든 만물의 근원을 무시한 채 인생의 해결책을 찾으려 했으며 인생적인 논리를 이성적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모두 거부하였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헬라인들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는 복음은, 즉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바울이 전하는 십자가의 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표적을 구하며 복음을 배척하는 유대인이나 자신들의 지혜를 자랑하며 복음을 미련한 것으로 보는 헬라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반면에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믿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의 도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며 참 지혜와 진리가 되는 것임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물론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유대인과 헬라인들의 모습을 볼 때 인간의 지혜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19절에서 21절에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없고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또한 알 수 없기 때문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인간이 세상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 이유를 20절에 하나님께서 세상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세상 지혜를 미련케 하셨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 19절에서 19절과 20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으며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라고 증거하고 있듯이, 하나님은요 본래 세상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바울의 말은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 자신들이 그 얄팍한 지혜와 또한 교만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그 크신 지혜를 발견하지 못하게 된 그 사실을 역설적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로서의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세상의 지혜를 비교하여 제시하고 있는 것은요, 당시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의 그 세상 지혜를 근거로 하여 교회를 분열케 하고 있기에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의 절대적인 우월성과 또한 세상 지혜의 한계성을 명확히 함으로써 세상 지혜에 근거한 교회 분열의 그 부당성을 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복음만이 유일한 바로 구원의 진리이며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임을 깨우쳐 고린도 교회 성도들 하여금 복음 안에서 온전히 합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그 십자가의 복음은요, 우리에게 추상적인 것을 요구하며 헛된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도는 온 인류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26절 이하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어리석은 그 신앙적 가치를 일깨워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실질적인 일하심과 무엇이 참 지혜로움인지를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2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이 어떤 건지를 설명하면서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말하며 27절에 세상에 미련한 것과 약한 것들을 택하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시시하고 보잘것없으며 가진 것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부르시고 택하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천하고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셔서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러한 일하심이 곧 십자가의 능력을 연약한 자들을 통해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포츠를 볼 때에도 감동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뻔한 승부이기에 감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한 편이 극적으로 강한 편을 이길 때 우리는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도 늘 그렇게 약한 편이 극적으로 이기는 감동을 주는 하나의 드라마와 같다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천하고 약한 자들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능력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는 그 구원의 역사, 그 장면들은 감동적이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겸손하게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내용은 성도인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닫게 하는 내용이며 역설적이게 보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한 모습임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요, 지금 그들이 보잘것없고 하찮게만 느껴지는 그 십자가의 도의 그 능력이 어떤지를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의 역설적 그 사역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 안에서 성도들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도를 자랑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성도들이 왜 세상적 지혜를 쫓거나 자랑해서는 안 되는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실상을 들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대다수는요, 세상적 지혜나 문벌, 재산이 없는 비천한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고린도는 폐쇄 신분 사회로서 지식 수준과 또한 가문, 재산과 지위면에서 상류층에 있는 자들은 극히 소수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을 주님은 교회로 부르셨고 그들에게 풍족한 은사와 그 능력을 주심으로 모두가 온전히 하나가 되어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마치 자신들의 능력인 것처럼 그것으로 여겨 교만 가운데 빠져 스스로를 자랑하고 또한 당파를 나눠 교회를 분열케 함으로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그들을 왜 하나님께서 교회로 부르셨으며 무엇을 자랑해야 하는지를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과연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금은 보석과 같은 존재로 여기고 있나요? 또한 그 평가의 기준이 과연 무엇입니까? 만약 그 평가의 기준이 세상적 지혜나 가치에 근거하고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교만과 죄악의 길로 나 자신을 내몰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반면에 그 평가의 기준이 십자가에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매우 가치 있는 존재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고 또한 판단하며 자랑하는 그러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러한 모습들이 교회 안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던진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우리 스스로를 결코 내세울 수 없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 미련한 자들에게는 가치 없는 마치 저주와도 같은 것으로 여겨질지 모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곧 하나님의 능력이며 참된 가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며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합니까? 계속해서 내 가진 것을 자랑하고 나의 의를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지, 아니면 일체의 교만과 자랑을 뒤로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간직한 채 십자가의 그 은혜만 전하고 증거함으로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할지, 결국 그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쓰임받으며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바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의 방법이 무언지를 깨닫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들은 바로 무가치한 돌을 갈아 옥거울을 만드는 원리와 같은 것으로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생각해 볼 때 세상의 지혜로운 자, 힘있고 강한 자들을 굴복시키거나 부끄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그들보다 더 강한, 지혜롭고 힘있고 강한 자들을 앞세우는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더욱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지혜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 하나님의 방법은 역설적인 모습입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지혜 있고 능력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힘있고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또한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셔서 자신의 능력을 내세우며 뛰어난 것들을 폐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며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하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고 또한 무엇을 붙들고 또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함으로 오직 십자가의 도만을 자랑하며 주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나의 어리석음과 미련한 그러한 자들로서의 삶의 모습이 아닌 오직 지혜로운 자로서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십자가의 능력만을 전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믿음과 담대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